아니 나는 주둥이라고 올라갔더니 와, 여기는 그냥 부끄러운 표현을 잘하시네. 그 주둥아리로 자꾸 비방하는 입술을 말하는 거예요. 요거를 딱 깎아버리는 거예요. 할렐루야. 그러니까 오늘 말, 아마 이거는 난 판사한테 이 말은 난 적용하고 싶지 않아요. 판사님은 뭐 그 이가 아주 좋은 일일 것 같아요. 뭐 판사가 무슨 원수입니까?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놈 원수들이 에? 고소하고 청구하고 다 했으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원수들의 뺨을, 목사님이 이제 딱 불구속으로 나오시면은 이놈의 왼수들의 뺨이 얼마나 창피해. 나 뜨겁겠어, 나 뜨겁겠어. 그러고 이제 요 이제 주둥아리로 뭔 말을 하겠어. 아유, 전광훈 목사님은 안 되는구나. 우리 이제 건드리지 말자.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을 협력하자. 요렇게 나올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뭐 여기서 뭐 설교를 제가 파고 들어갈 수는 없고 그냥 이 말씀 한마디만 해드리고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